안녕하세요, 꽃달쿄입니다. 오늘은 이 진주 슬라임과 요 진주 슬라임까지 한번 두 종류를 갖고 와봤어요. 이거는 분홍색이고요. 얘는 투명색이에요. 저는 얘가 노란색인 줄 알고 구매했는데 어, 투명색이더라고요. 이렇게 있었는데 진짜 약간 이쁘지 않나요? 이게 이런 통을 제가 너무 갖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진주 슬라임도 갖고 싶고 싸게도 사고 싶고 그리고 완전 이런 통도 갖고 싶었는데 완전 일석이조가 아니라 일족 일억 아니 나 모르겠고 일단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나가 네, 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초점부터 맞추고요. 요 진주 슬라임 투명, 얘는 음, 뭔가 약간 말랑말랑한데 딱딱한 것 같아요. 얘는 거품이 좀 안 되네요. 말랑말랑한데 약간 딱딱해요. 투명은 뭐 일단 투명밖에 안 만져봐서 얘는 딱딱하고 좀 말랑말랑하긴 하네요. 네, 요 투명 진주 슬라임이었습니다. 네, 요거는 핑크색인데 얘도 투명 투명합니다. 안녕, 어머니 내 구독 때문에. 안녕, 내 손 보이죠? 어, 이렇게 하면 제 손 보이죠? 일단 핑크 진주. 오, 얘는 기포가 좀 많네요. 우와, 얘는 딱딱하질 않아요. 바삭바삭해요. 네. 음, 잘 약간 끊겨요. 네. 얘도 많이 만지면 약간 딱딱해져요. 아, 단점은 진짜 진주가 별로 없다는 거예요. 소리는 좋네요. 이 파란색도 있었는데 제가 파란색은 다음에 사야 될 것 같아요. 파란색을 제가 그 뭐지? 못 썼거든요. 이렇게 미사 진주 슬라임, 이것도 미사 진주 슬라임이었는데요. 어, 제가 이 탄이라 두 개는 좀 사왔어요. 두 개는, 두 개는 사왔는데, 아, 일단은 좀 약간 아쉬운 것 같아요. 약간 진주가 별로 없고 양도 별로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좀 적당한 것 같고 느낌도 좋긴 한데 약간 딱딱하다는 점에서 약간 감점이 된 것 같아요. 일단은 여러분들 진주 슬라임을 그냥 싸게 구매하고 싶다 그러시면 이걸 추천드리고요. 양도 그럭저럭해요. 이 통만 작을 뿐이지 양은 좀, 좀, 좀 많은 것 같아요. 이때는 양, 많은, 양 많이 없는데 꺼내서 이렇게 보면 좀 많거든요. 그러니까 어, 요거 한번 사보셔서 딱딱하면 그냥 소진겔이나 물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